뒤에 또 앞에 키가 넘어지고 뒤에 있고 결국은
광주MBC 정용욱 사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그 시간은 저희가 넉넉 잡아서 한 6시간 정도를 잡고 있거든요. 6시간 정도를, 6시간 정도를, 6시간 정도를 잡고 있거든요.
긴 장자에다가 이게 불상하는 장불재인데요. 5만 년 전에 주빙하기라고 합니다. 빙하기가 위층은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고 밑에 암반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얕은 반죽 액체 성분으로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미끄럼을 타는 거죠. 그래서 이 평탄면이 넓은 평탄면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장불재에서 마시는 커피.
어떻습니까?
최고입니다. 최고. 짱입니다. 짱.
다들 힘내세요. 화이팅! 우리 웃는 모습, 웃는 모습, 웃는 모습, <laughs> 웃는 모습.
중생대 백악기 후기 8700만 년에서 8500만 년 전에 분출된 무등산 응회암이라 불리는 화산암입니다. 이 무등산의 전체가 다 주상절리입니다. 해발 700m 이상은 전부 주상절리 되는데 주상절리가 무너지면 뒤에 계속 주상절리가 있다 이 말이죠.
파이팅! 가자, 가자.
너무 좋은 경치라 하늘이 시샘을 하네요. 마음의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좋네.
어제 산을 타셨는데 그 금성산성도 약간 좀 산 쪽이어서 올라가는 데만 한 대략 한 40분, 40분, 40분 정도.
아, 그래도 금방 멈춰주네요. 5분만 멈춰주겠더니.
이 금성산성은 고려 말에 축조돼 가지고 지질 명소로는 금성산성 화산암군입니다. 이 돌 자원이 풍부했기 때문에 다른 데서 돌을 갖고 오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자체적으로 축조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갖추어졌던 걸로 판단이 돼요.
가을날에 지리산 천왕봉에 달이 뜨는 것이 보인다 해서 추월산입니다. 우리가 오늘 보고자 아픈 데는 구상암이 약 700m 있어요. 저 바위 밑에. 그래서 여기를 올라갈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여기서 보는 걸로 만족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있는 겁니다.
추월산은 중생대 백악기 시대에 화산재에서 쌓여진 응회암인데 이 안에는 사람 크기만한 그러한 둥글둥글한 구상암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되어 있는데 마그마 속에 있는 심성을 만들어지는 곳인데 이거는 지표에 노출돼서 만들어진 특이한 지질구조로서 우리나라에 없는 그런 아주 지형 최고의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은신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는 사람이 이용하는 공간, 저기는 새들이 이용하는 공간. 그 사이에 새들이 은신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생태적인 어때요? 장막이에요.
윤 여사님, 화이팅!
네. 화이팅!
최고 최고 최고.
다 놓습니다.
어떤 소원 빌고 있어요?
아, 우리 가족 건강하라고요. 건강이 최고죠. 가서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석탑 응회암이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석탑 보시면 다른 지역하고 어떤 게 많이 다른가요? 오, 맞아요.
입체적이지 않고 이렇게 납작하고.
오, 청송 선생님도 대박입니다. 화산재와 돌덩이가 켜켜이 쌓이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응회암입니다. 응회암은 단단하지가 않아서 부서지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얼굴의 형태가 또렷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응회암이라 단단하지 않고 부서지기 쉬워서 세우지 못하고 이렇게 그대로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입상과 좌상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두 분이 새겨져 있는 건 세계에서 이곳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일합니다. 이게 운주사에서 가장 큰 불상입니다.
지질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은 굴러가는 돌도 잘 보게 되고 벽돌도 잘 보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한 거는 그 즉시 물어야 돼요. 그래야 해결이 되고 내게 되니까. 그리고 나중에 고객들이 또 궁금해하면 그 즉시 내가 대답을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화순이 가진 최고의 자연유산 명품은 바로 여러분이 바라보고 계신 이 적벽입니다. 물에 잠기지 않았다면 100m 정도의 웅장한 퇴적층 절벽을 보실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볼 때는 빨간색으로 보이지 않은데 왜 그 이름이 적벽일까요?
네, 조선 중종 때 선비, 유명한 선비 계시죠? 신대 서산수 선생님이 이게 화순에 오셔서 이 화순 적벽을 보시고 여기에 감탄을 해서 중국에 있는 적벽에 버금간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보신 것처럼 해남 우항리 공룡화석지나 이런 데 비해서는 좀 좁은데 우리 신성리 공룡화석지처럼 그 정도의 규모에서 저희는 굉장히 많은 또 5개의 층에서 발견되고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작은 베이비적인 작은 소형의 조왕이 살았다. 여기는 반면 이렇게 중형급의 육지도 살았다. 그래서 또 방향 다르잖아요. 다양한 것들이 왔다 갔다 사는데 학습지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룡의 종류가 어떻게 서바이브 했느냐 마지막에 대한 그 스토리들이 여기 다 있는 거예요. 무등산권이 갖고 있는 우월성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부족한 거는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타집이 좀 약간 부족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번 숙제를 우리 비교를 해가면서 이제는 좀 더 우리가 잘 또 공부를 하고,
광주 담양 화순에 사시는 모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우리 지질공원을 같이 가꾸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충분히 이렇게 문이 열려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오셔서 좀 참여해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이 함께 발전하는 게 유네스코의 커다란 목표지 않습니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그래서 그런 쪽에도 우리가 주안점을 갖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힘들어요.
아직 30도밖에 안 됐으면서.
예?
30도밖에 안 됐으면서.
아니요. 이게 계속 날마다 날마다 하니까 이게 쌓이니까 힘드네요.
괜찮으세요?
아, 힘듭니다. 보람은 있습니다.
지금 누가 제일 보고 싶어요?
애기요. 애기 보고 싶어요.
애기 보고 싶겠. 표정이 안 좋아요?
좀 안 좋아 보여요?
네. 어? 힘들어서 표정이 안 좋아 보이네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성취감 있잖아, 성취감.
힘내요. 오늘 소주 사셨습니다.
누가요?
교수님.
진짜로?
힘내요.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대리님 언제부터 이렇게 등산을 잘하셨던 거예요?
8월 달부터 이거 준비하느라고 추월산부터 시작해서 한탄강 청송을 돌아다니다 보니 자연적으로 이 튼튼한 하체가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추천드려요.
지오탐방 사랑해요.
돈 뜨는 거 찍어주세요.
돈을 왜 뜯어요?
저거 하고 싶어서. 소원 비는 거 하고 싶어. 안 돼. 1,000원만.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진짜로?
느꼈어요 진짜. 소원이 로또 1등이래요.
소원이 로또 아 그러면은 로또 1등 되면은 이거 해서 로또 1등 되면은
2등 안 된대요.
1,000원 돌려줘야죠.
1,000원 돌려주는 거야? 반절 지분 여기 있는데?
1,000원 돌려줘요. 2,000원 돌려줘. 오케이, 3,000원. 오케이.
오, 뱀인가?
하지 마세요.
어디 가세요?
깜짝이야.
어디 가세요?
저 사진 찍으러.
너무 멀어서 가까이 찍으려고. 하나, 둘.
적.
척?
적.
적. 적. 벽에 왔습니다.
벽.
벽이 굉장히 멋있네요.
많이 늘었네.
네?
뭐 들었으면 좋겠어요?
머그컵이요?
아니, 뭐 들었으면 좋겠어요, 안에?
맛있는 거요? <laughs>
현금?
좋은데요?
마지막 일정 어떠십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사장님, 4주간의 지오 탐방의 일정이 거의 다 마무리됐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요?
동준이가 제일 힘들겠어요.
컷. <laughs>
야, 왜 컷이야?